자, A라는 법인이 의약품 제조회사, 제약회사란 얘기예요. 그리고 B는 의약품을 판매하는 판매 도매상들이에요. 그럼 여기서 이제 뭐 약국이나 병원이나 이런 데다 팔겠죠. 이런 데다 팔겠죠. 그죠? 이런 데다가. 그러면 너무 아시죠? 왜 약값이 비싸다? 맨날 우리가 알았던 얘기가 뭐 리베이트라고 그러잖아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요? 이런 것들을 여기서 약국이나 병원에게 다 리베이트를 줘서, 그러니까 리베이트가 위법이다 아니다 하지 말자고요. 그건 뭐 어떻게 해도 돼요. 그죠? 하지 말자고. 그런 얘기는요. 미국 뭐 공식적인 로비스트도 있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리베이트가 잘못됐다 안 했다는 하지만 이런 것들이 워낙 오랜 기간 동안 이런 것들이 지급이 됐어요. 그러면 이 B법인이 돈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이 금액을 여기서 또 보존 받아서 여기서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2010년도에 쌍벌제라고 그래서 받은 놈도 죽고 준 놈도 죽어. 이제는 옛날에 그게 보통 이제 준 놈만 죽였는데 이제는 받은 놈도 죽고 준 놈도 죽여. 근데 이제 이런 실제로 리베이트는 없어요. 그래서 병원에 가시면 옛날에 의사님들이 그러잖아. 옛날에는요, 그죠? 뭐 수술 끝나면 양주도 주고 이런 데 아무도 없어요. 큰일 나요, 그런 거. 큰일 나요. 또 김영란법도 있고 하기 때문에 큰일 납니다. 이제 그런 거. 자, 이런 거 많이 투명해진 것 같죠. 다만 어쨌든 그렇죠? 지금 문제는 A가 이 도매상에게 어쨌든 너희들에게 고생한다라고 그래서 예전에 없던 뭐예요? 니네가 내 걸 팔아주니 고마워라는 수수료랑 그다음에 나중에 물건값을 깎아주는 매출 할인, 뭐 이런 식으로 어떤 과거에 이 리베이트라는 걸 대신해서 이걸 줬단 말이에요. 이걸 줬다. 그랬더니 국세청이 아니 여기는 이 물건을 팔아서 먹고 사는데 왜 얘네들에게 판매 수수료나 할인을 줘요? 이런 개념이 근거가 없다라고 이거를 갖다 그죠? 그리고 이것들을 줄 때 봐봐요. 줄 때 회계 처리가 그죠? 이게 비용이면 내가 받아야 될 외상 매출금 채권에서 깐 거예요. 이것도 웃겨. 자, 이거를 현금으로 준 게 아니라 내가 받았어야 될 채권에서 깠다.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물건을 팔았는데 내가 여러분에게 돈을 줄 일이 있는데 현금을 주면 어떻고 채권 까면 어때? 이건 똑같은 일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데 현금을 주나 채권을 까나 똑같은 일이에요. 다만 과세관청은 이게 좀 다른가 봐. 그래서 왜 이런 걸 줘요? 왜 채권을 까해서 이걸 뭐야? 받아야 될 돈을 포기했다. 그래서 임의 채권 포기로 이걸 접대비로 본 거예요. 요 비용을, 요 비용들을. 매출할인은 매출에서까지만. 그래서 이게 접대비니까 어마어마하게 손금 불산입으로 과세를 한 거예요. 이걸 전부 다 회사는 다 손금으로 받는데 이건 저라도 절대 agree 못해요. 이건 절대 agree 할 수가 없는 금액이에요. 금액도 크고. 그래서 이건 당연히 조세심판원에 올라갔는데 여러분 보셔야 돼요. 결정문 죽여요. 의약품 제조 판매법인이 도매상에게 지급한 이 대행수수료 할인 금액이 접대비냐 판매 부대 비용으로 볼 거냐에 대한 쟁점은 이게 의약품 판매 활동에 필요하거나 이와 같이 수반된 거냐, 지출의 방법이나 규모 관련해서 청구법인과 같은 동종의 다른 법인도 이와 같은 상황에선 주었을 것이냐, 이 수익에 과연 관련이 있는 거냐, 이걸 참작해서 재조사래. 여러분, 조세심판원이 재조사라는 얘기는 아주 강하게 국세청에게 과세가 잘못된 거 아니야? 다만 지금 분명히 잘못됐다고는 안 할게. 본청, 국세청 다시 한번 조사를 해서 잘 다시 해봐. 근데 이건 아마 이건 국세청에서 또 재조사한 결과도 똑같이 과세했을 거예요. 똑같이. 그럼 이제 또 조세심판원에 또 올라올 거예요. 알았죠? 그러면 이제 재조사한 결과가 이렇습니다라고 하겠죠. 그죠? 국세청에서 재조사해봐도 아무리 봐도 이런 건 사업결란성, 관련성, 통상성들이 없어요. 자, 그러면 그때는 조세심판원이 결정을 하고요. 다만 이것도 저는 굉장히 고민스럽네요. 조세심판원이 이걸 과연 손금으로 해줄 거냐 접대비냐. 이건 정말 민감한 거예요. 그래서 조세심판원도 함부로 못 내린 거예요. 차라리 접대비가 아니야 라고 하면 되는데 파장이 너무 커요. 이러면. 이건 너무나 많은 기업들이 있어. 그리고 조세심판원에서 이게 손금이에요 라고 나오면 이제 어마무시한 거예요. 이건요. 국세청이 소송도 못하고. 그래서 이건 한번 다시 검토해 보세요 라고 해서 이건 진짜 여러분 저도 무지막지하게 궁금하네요. 이 이후에 이게 어떻게 결정이 될지 이건 지켜보셔야 돼요. 일단 국세청이 조세심판원이 뭐뭐뭐를 따라서 다시 확인해 봐라고 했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 다시 재조사를 할 거고 어떤 논리를 펴서 국세청이 더 이상 가면 창피하겠네 그러면 아예 과세를 포기할 수도 있고요. 아이 무슨 소리야. 당연히 접대비지. 이게 이걸 인정해주면 옛날에 리베이트 쌍벌제로 간 게 무슨 의미가 있어. 이렇게 하면 과세할 거고 심판원이 다시 할 거고 심판원의 결정도 궁금하고 심판원이 만약에 접대비라면 법원 갈 텐데 법원도 궁금하고 그래요. 여러분 세법 어렵죠? 앞으로도 몇 년이 더 걸릴지 몰라요. 그럼 지금 이 기업들은 어떻게 해요? 저 같으면 그냥 꿋꿋하게 옛날처럼 똑같이 하고요. 무조건 이길 거라는 믿음으로 저 같으면 할 거예요. 제가 이 제약회사들의 CFO라면. 물론 제가 그쪽 실질 CFO가 아니니까 저라면 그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CFO는 참 어렵네요. 이런 의사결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죠? 저희 회계사 세무사는 그냥 자문만 해주는 겁니다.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여러분, 김앤장, 율촌, 태평양, 화우, 멋있죠? 멋있죠? 수백의 대한민국 최고 엘리트들 변호사들과 회계사 세무사들이 있어요. 다만 그런 데들, 3일의 개범이 회계사만 3,000명 넘겠죠. 그런 데서 결정이 결코 이런 것들이 주었던 꼭 거기에만 의사결정을 하시면 안 돼요. 결정은 회사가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CFO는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니까 다만 <laughs> 내가 면피하려고 그런 법인들의 레포트를 받죠. 다만 저는 가끔 그래서 그래. 욕하겠다 그쪽에서. 그런 레포트 받으려면 전 우리 직원들 소고기 사주겠네요. 소고기 사주겠어요. 그죠? 어차피 아무도 책임 못 지는 거 그죠? 다만 자문은 받아야 되고요. 자문은 받되 판단은 우리가 합니다. 아, 이건 정말 너무 어려운 문제입니다. 49.